반갑습니다. 이온입니다. 요즘 듀오링고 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이성적으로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현재 듀오링고의 valuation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듀오링고는 지난 5년 동안 연 40%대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작년부터 마이너스 70% 수준의 주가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직접적 원인으로 지적되는 것은 예약 성장 둔화입니다. 듀오링고는 작년 3분기 실적에서 매출과 이익은 기대치를 웃돌았지만 미래의 매출로 이어질 고객 결제 예약액의 성장률이 둔화되었습니다. 듀오링고의 고성장주 프레임이 걷히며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하였고 CEO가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우리는 단기적인 수익화보다 사용자 기반 확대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자원을 장기적인 기회에 투자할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여론은 CEO가 단기 실적을 경시한다 로 형성되며 주가 하락에 불을 붙인 것입니다. 사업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이 회사가 그렇게 나쁜가? 라는 질문에 답해보기 위해 먼저 각종 수치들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체감상 요즘 부쩍 제 주변에 듀오링고 이용자가 많아졌습니다. 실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한국 기준 듀오링고가 교육 부문 1위, 가장 중요한 최고 매출 순으로 봤을 때 듀오링고는 여전히 1위입니다. 혹시나 해서 VPN을 써서 미국 기준으로도 봤는데 똑같이 1위더군요. 리서치 중 듀오링고의 몰락이라는 주제의 영상을 봤는데 그 영상에서 고객 지원이 부실하고 요즘 AI로 커리큘럼을 만들면서 오류가 많아졌다, 이런 우려가 있어서 실제 이용자이신 아는 영어 교사분께 불편함이 없었는지 여쭤봤는데 그런 부분은 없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건 참고고 듀오링고에 매일 접속하는 유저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듀오링고의 성장세가 둔화되었다고 했지 꺾였다고 한 적은 없거든요. 그리고 둔화된 수치가 DAU 연 36% 성장이거든요. 이 정도 왔을 때 듀오링고의 예상 재무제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아까 예약 성장률이 20%대 초반으로 확 주저앉은 것을 고려했을 때 FY2026부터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2년 동안 20% 성장을 더 해주고 그 뒤 3년은 10%, 그 뒤 3년은 5%씩 성장하다가 결국 영구 성장률 3%로 수렴한다. 그리고 할인율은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서 10%로 하였을 때 적정 주가가 125달러 정도, 할인율을 9%로 하면 140달러 정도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녹화 기준 주가인 135달러는 내재가치 언저리 또는 살짝 위겠죠. 이제 듀오링고의 사업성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언어학습 시장은 사라질 수 있을까요? AI가 다 해주는데 말이죠. 저는 제한적 불가능이라고 하겠습니다. 인정할 부분은 인정합시다. 여행용 회화암기, 단순 번역 업무, 상거래 커뮤니케이션 영역에서의 외국어 학습 수요는 줄어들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정, 연애 등의 실시간 인간관계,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 취업 면접 등 신뢰가 필요한 상황 등에서의 외국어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듀오링고는 AI와 경쟁하지 않고 오히려 AI를 활용해 비용을 절감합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듀오링고는 이미 AI를 활용해 학습 커리큘럼을 효율적으로 생성하고 있습니다. 품질 문제는 나중에 따져봅시다. CEO부터가 AI first 전략을 발표하면서 기존의 반복적 콘텐츠 제작 업무를 수행하던 일부 외부 계약자를 대체하거나 줄일 것이라고 했죠. 작년 8월에 로이터 기사에 따르면 AI 도입은 수익 마진 개선에 도움을 주었고, 루이스 폰 안 CEO는 처음 100개 강좌를 개발하는데 12년이 걸렸지만 회사의 AI 도구 덕분에 약 1년 만에 148개의 새로운 강좌를 추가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AI를 활용해 듀오링고 캐릭터인 릴리와 외국어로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을 유료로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비싼 요금제인 맥스 요금제에 말이죠. 결론적으로 듀오링고의 현재 상황은 그리 나쁘지 않고 내재가치 부근까지 주가가 하락한 현재로서는 약간의 포지션을 잡되 완전히 들어가진 않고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언어학습 시장은 AI의 등장에도 영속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고, 듀오링고의 브랜드 파워는 여전히 교육 분야 1위 앱으로서 건재하며 DAU의 규모뿐 아니라 성장률도 둔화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뛰어난 수준이고, AI 도입으로 인한 장기 마진 개선 가능성이 존재함으로써 비즈니스의 골격은 여전하지만 현재는 고성장주 프리미엄이 걷히며 조정에 들어갔고 단기 성장성이 불명확한 가운데 주가가 내재가치 부근에 도달했다고 생각되지만 예약 성장률의 변화 추이를 관찰하면서 지속적으로 포지션을 관리해 나가는 것이 합리적이겠다고 판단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